그러나 구십오 년 김상진은 무관의 제왕이나 다름없었다. 타승 이 위, 평균 자책점 삼 위, 탈삼진 삼 위. 각각의 타이틀은 이상훈, 조계현, 이대진이 나눠 가졌고 김상진에게는 우승이라는 영광만 남았다. 그래서였을까? 김광현의 타이틀을 생각하는 김상진 코치의 마음은 남달라 보였다.
야, 윤석열이도 한번 나온다 그랬다며.
네, 전화. 편한데요. 저 따라잡으면 나오고 마지막 게임 때 나오고요. 어. 안 그러면 안 나오고.
걔네 마지막 게임 언젠데?
거의 기아 가서 그 다음날 저희 대구 있을 때예요.
지금 영 점 일일 차이 나지?
일일이 칠과 삼분의 일 이닝.
영 점 일일이 칠과 삼분의 일 이닝 일 점 하면 되는 거야?
딱 예.
그럼 딱 일 점 사사가 되는 거야?
네.
작년도 그렇고 올해도 그렇고 이제 서포터 하는 입장에서 제가 운동장에서 땀을 흘리고 뛰는 입장이 아니고 제가 옆에서 그 친구들을 서포트해주는 입장에서 하다 보니까 그 보람이라 그럴까요? 그런 느낌들이 더 커요. 선수 때는 제 것만 챙기면 되는데 코치가 되면 선수의 열 명이 있으면 그 열 명을 하나하나 다 챙겨야 되니까 그런 부분들이 보람이 되다 보니까 그런 부분들이 더 큰 것 같아요.
한국 시리즈를 앞두고 제 컨디션을 찾아야 할 주요 투수 중 한 사람이 조웅천이다.
네가 받아들일 것만 받아들이고, 아, 요 부분은 내가 생각해 내 폼이랑 좀 안 맞는다 그러면은 버리면 돼.
평탄하게 무난하게 해왔는데 뭐 전반기 때 가면서 평탄, 평탄하게 뭐 그, 어? 그동안 이런 거 잘 해왔는데 후반기 때 이렇게 뭐 잘 안 되니까 내가 안 되는 이유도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다른 거 없어. 자꾸 한 번 두 번 안 되니까 어? 안 되니까 자꾸 뭐 마, 만회해야겠다 그런 마음가짐이 나는 제일 크다고 생각해.
근데 나는 그러니까 그런 얘기를 안 했는데
코치와 선수지만 두 사람의 나이는 불과 한 살 차. 김상진이 코치 생활 사 년 차인 것을 생각하면 그의 은퇴가 빨랐던 것이 사실이다.
그러니까 너무 심각하게 생각하지 마.
왜 그랬을까?
나도 내가 마찬가지. 나도.
팀이 너무 어렵다 보니까 선발, 중간, 마무리를 가리지 않고 나왔었어요. 음, 그러니까 거의 매일 공을 던지다시피 했어요. 선발 나가고 대기하고 또 불펜 나가고 그러다 보니까 처음에는 제, 제가 몸이 굉장히 유연하거든요. 근육 자체가 좀 굉장히 유연한데 그걸 버틸 수 있었는데 그게 이 어깨는 소모품이거든요. 계속 싸다 보면 이렇게 누적이 되거든요. 누적이 됐던 것 같아요. 그 주된 원인은 뭐 뭔지는 모르겠지만 이렇게 모든 복합적인 부분이 이렇게 한꺼번에 왔던 것 같아요. 딱 한 가지를 꼬집어서 얘기를 할 수는 없는 것 같아요. 딱 한 가지를 꼬집어서 얘기할 수는 없지만은 음, 제가 이게 알코올이 들어가 있는 물을 좋아합니다. <laughs> 예, 어, 그 부분도 많이 작용을 했을 거고요. 어, 지금도 선수들한테 될 수 있으면 알코올은 좀 자제해달라고 얘기를 하고요. 왜냐하면 음, 제가 빨리 운동선수 그만둔 거를 굉장히 그거에 대해서 많이 부각을 시켜서 선수들한테 주지를 시켜요.
어떤 식으로?
음, 나는 알코올을 좋아하니까 지금 내 나이에 코치를 하고 있고, 어, 그렇지 않은 내 친구들은, 알코올을 먹지 않았던 친구들은 아직까지 선수로서 현역을 뛰고 있으니까, 어, 그런 부분들을 굉장히 선수들한테 주지를 시키죠.
시월 삼일 에스케이는 시즌 팔십삼 승을 기록하며 백이십육 경기 체제 시즌 최다승 기록을 새로 썼다. 이날 김광현은 팔삼진 일 위, 평균 자책점 일 위에 오르며 트리플 크라운의 가능성을 높였다. 두 점을 내줬지만 실책으로 인한 실점이라 비자책점으로 기록됐다. 자책점이 아닌 실점은 평균 자책점과 관련이 없다. 다음 날 윤석민의 등판 결과에 따라 김광현의 트리플 크라운이 결정될 상황이었다. 오랜만에 등판이었지만 윤석민은 칠 이닝 무실점의 호투로 평균 자책점 일 위의 자리를 되찾아 올해 무섭게 성장한 김광현이지만 위기가 없었던 것은 아니었다. 칠월 십오일 두산전 이와 삼분의 일 이닝 오 실점을 기록하고 만다. 이틀 후 같은 두산전. 이틀 전 김광현이 흔들린 데 이어 채병용 또한 흔들렸다. 오와 삼분의 일 이닝 삼 실점을 기록하며 패전 투수가 된다. 칠월 들어 삼 승 구 패를 기록한 위기의 시기였다.
그때는 좀 대놓고 김광현하고 채병용한테 뭐라 그랬었어요. 그러니까 그 시합이 이제 두산한테 이 패를 당한 날이거든요. 그러니까 채병용이가 육 회 던지고 나서 육 회 올라, 오 회 던지고 나서 육 회 올라가자마자 장창창 무너지면서 시합이 넘어가 버렸고, 그 다음에 광현이도 오 회를 못 넘었고 그런 상황이었는데, 그러니까 그거에 대해서 상당히 많은 질책을 했죠. 니네들이 선발 피처면 니네 선발 피처가 오 회마다 한 번씩 던지는 아이들인데 니네들이 그 정도밖에 역할 못하면 나머지 피처들은 어떻게 하냐. 이, 여, 이 더운 여름날 어린 니네들이, 힘 있는 니네들이 그 정도로 해버리면 나머지 팀은 어떻게 되냐. 이 선발들은 좀 정신을 좀 차려야 될 것 같다.
그 시기였던 것 같아요. 두산한테 한 세 게임 반 차까지 쫓아왔던 걸로 알고 있는데 아마 그 시기 때가 가장 힘들었던 것 같아요. 계속 우리 연패, 계속 이 연패하고 일 승하고 뭐 이렇게 삼 연패까지 또 하고 막 그랬잖아요. 아무튼 그때 되게 많이 힘들었던 것 같아요. 막 체력적으로도 힘들었던 것 같고 선수들이 저 또한 또 많이 또 힘들었던 것 같고 그래서 아마 그때가 제일 힘들었던 시기가 아닌가.
제가 SK 와서 지금 육 년째 하고 있는데 저 이런 말을 처음 했던 것 같아요. 그때 선수들 모아놓고 했던 게 좀 저도 그때가 약간 위기라고 생각을 했었고 중반이지만 위기라고 생각을 했었고 헤쳐나가야 될 부분이 뭐 어린, 어린애들이야 뭐 열심히 하고 하는 거지만 그 아무래도 연패를 하다 보면은 이렇게 뭐 신체 리듬이 많이 처져 있거든요. 그런 거를 다시 한번 그 비 오는 날이고 그래가지고 한번 다시 한번 일어나자고 그랬던 게 일 위로 참 끝났던 것 같아요.
그 다음날 목동에서 히어로즈를 만났다. 여섯 번째 투수로 등판한 조웅천이 이와 삼분의 일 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은 끝에 십 회 말 삼 대 이의 승리를 챙길 수 있었다. 위기 끝에 어렵게 어렵게 쌓은 일 승이었다. 두산에게 내준 이 연패를 끝내고 팀의 분위기를 끌어올리기 시작한 기점이었다.
두산하고 갈 땐가? 그때가 하고 지고 난 다음에 그동안에 막 이제 팀 분위기가 너무 안 좋고 많이 지는 경, 이기는 경기보다 지는 경기가 많아가지고 감독님께서 그때 저녁 식사 호텔, 호텔에서 하지 말고 밖에서 선수단 다 나가서 먹으라고 그래가지고 막 돈 주시면서 그래, 그렇게 하고 이제 고참들은 술 한 잔씩도 하고 예. 뭐 그때 이런 이런저런 이야기도 많이 했죠, 뭐 선수들이. 근데 팀이 사실 지금 일 위는 달리고 있지만은 지금 항상 좀 내리막, 내리막이다. 내리막인데 우리들이 그때 너무 이제 그동안에 어, 일 위에 대해서 너무 안일하게 생각한 거 아닌가. 한번 또 뒤돌아보는 또 그런 시간 좀 갖자. 근데 이제 그 다음 그거 하고 나서 그 다음 날 게임 우연히 우리 히어로즈전에 그렇게 어려운 경기를 이겼어요. 예. 그래가지고 그게 이제 후반기 몇 개만 안 남은 경기였거든요. 이게. 아니, 아니, 뭐, 예, 전반기 한 뭐 다섯 여섯 게임밖에 안 남았었는데 그 경기라도 좀 그때부터가 게임이 좀 잘 풀린가 싶더지. <laughs> 열 경기 차로 이기고 있다가 막 아홉 경기, 여덟 경기, 일곱 경기 이렇게 좁, 좁혀지면은 사실 도망가는 입장에서는 불안하거든. 근데 다른 사람들은 뭐 다른 팀들은 아이고 여유 있는 사람들이 왜 그러냐 그러는데 그게 또 당장 현장에 있는 사람들 그런 마음이 또 아니잖아요. 근데 모르겠어요. 그런 또 어려운 경기를 이겨가지고 또 그런 게임에서 또 내가 또 좋은 활약 해가지고 뭐 기분 좋은 경기였죠. 그때.